안녕하십니까. 와이타임즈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민주당이 그야말로 추악한 선거법 농단을 하고 있습니다. 비례의원을 군소정당에 주고 공수처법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추악한 이면거래를 하려고 합니다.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시행되면은 다음 국회는 정의당이 흔들게 될 것입니다. 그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정의당, 석패율까지 주장하고 있는데요. 전혀 정의롭지 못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에 이렇게 오만한 집권 여당은 없었습니다. 민의의 전당이로 말하는 국회의 선거제도를 제일 야당하고는 협의하지 않고 집권당하고 이익 개념을 공유하는 소수 야당들하고 힘을 합쳐가지고 일방적으로 개정하려고 하는 그런 야합을 민주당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선거제도라는 것은 한마디로 게임의 룰입니다. 그 룰을 바꾸려면 최소한 여당과 제일 야당 간의 합의는 필수적입니다. 이게 전제 조건이죠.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공수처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군소야당의 요구를 들어주면서 철저하게 그들만의 의석 나눠먹기 싸움으로 변질시켜가고 있습니다. 이건 한마디로 정치 폭거이고 태어나서는 안 될 야바위 선거법을 만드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불어민주당은 왜 뜬금없이 이렇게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밀어붙이는 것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문재인 정권에 대한 수사를 못하도록 하려고 하는 공수처법 통과가 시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민주당의 설훈 의원이 이미 설파를 했죠. 본심을 드러냈다 그 말입니다. 공수처법이 통과된다면 검찰의 현 정권 수사는 그것으로 다 끝이다. 뭐 그렇게 말했으니까 왜 공수처법을 지금 그렇게 밀어붙이려고 그런지 알 수 있죠. 지금 안대로 공수처법이 통과된다 그러면 지금과 같은 조국 수사는 원천 봉쇄되죠. 유재수 수사 끝나는 거죠. 현 정권에 대한 수사 자체가 불가능해진다는 의미죠. 그래서 민주당이 집권 말기에 자신들을 향한 검찰의 칼날 자체를 덮어버리게 하기 위해서 공수처법 입법을 사생결단하면서 밀어붙이려고 하는 겁니다. 민주당은 이를 위해서 제일, 이 야당을 뺀 삼, 사, 오, 육 야당과 결합해가지고 과반수 의석을 만들어가지고 공수처법을 강제적으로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대신 그 대가로 이 삼, 사, 오, 육 야당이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한 자리라도 더 유리하게 얻을 수 있도록 선물을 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라 하는 겁니다. 민주당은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성사된다 그러면 당장 국회의석 과반수는 불가능해집니다.
앞으로 군소야당들, 특히 정의당과 손을 잡고 국정을 펼쳐가야만 합니다. 전국 운영의 캐스팅 보트를 정의당에 넘기는 한이 있더라도 공수처법을 통과시켜야만 한다는 절박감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장 펼쳐지는 조국 수사나 유재수 수사, 그리고 울산시장 선거 개입 수사, 그리고 우리들 병원 수사, 뭐 이런 것들이 다발적으로 다 터진다 그러면 정권 자체가 붕괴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팽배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든 간에 공수처법을 일단 통과시켜가지고 문재인 정권의 비리를 덮으면서 레임덕을 면해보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민주당이 추진하는 선거법은 공수처법을 통과시키기 위한 미끼이고요. 정의당 같은 삼, 사, 오, 육 정당은 의석수 늘리기를 하기 위해서 집권 여당하고 야합하고 협잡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한마디로 너무나도 추악한 거래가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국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소수 야당들이, 그러니까 삼, 사, 오, 육 야당들이 왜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렇게 목을 매거는가? 지금 국회라는 몸통을 흔들고 있는 이 네 마리의 꼬리는 정의당에다가 손학규의 바른미래당, 여기는 당권파 아홉 명을 포함합니다. 민주평화당, 대안신당입니다. 이게 사 플러스 일이라 그러죠. 민주당이 손을 잡았으니까 이제 사 플러스 일 협의체라고 합니다. 문제는 민주당에 기생하는 소수 야당들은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지역구 당선자를 전혀 낼 수 없는 처지에 빠져 있습니다. 가망 자체가 없다는 거죠. 민주평화당과 대안신당, 호남미 지지 기반이죠. 그러니까 민주당하고의 경쟁을 해야 되는데 이길 가망성이 거의 없습니다. 유승민 계열의 새로운 보수당이 빠져나간 손학규의 바른미래당 역시 독자적으로 생존할 지역구 의원 전망 앞이 캄캄하달 정도로 어둡습니다. 그럼 정의당은 어떨까요? 민주당의 협력이 없는 지역구 당선은 심상정 대표 말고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들 군소야당들은 비례제 당선 말고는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의 선거법을 그대로 적용한다 그러면 그 비례제에 의한 당선조차도 막막합니다. 많이 가야 서너 명, 두세 명 뭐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런 꼼수에 사활을 걸고 있는 겁니다. 이 독일에서 시행하고 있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것은 원래 제이 차 세계대전 승전국들이 강제한 제도입니다. 왜냐하면 히틀러 같은 독재자 등장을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설계된 겁니다. 독일은 그런 바탕 위에서 다수 정당이 경쟁하고 연합하는 의원 내각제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대통령제 개념하고는 체제 자체가 다르죠.
대통령제인 우리와는 전혀 맞지 않다는 겁니다. 외국의 경우에도 대통령제를 선택한 나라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선택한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시행된다 그러면 그야말로 상상하지 못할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우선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게 뭔가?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이 제도를 만들었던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조차도 잘 모릅니다. 이 의석 배분 방식이 워낙 복잡해가지고요, 간단하게 정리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상정 의원이 그렇죠. 뭐 그런 것까지 다 알려고 그러느냐, 유권자들은 알 필요가 없다, 국민들은 알 필요 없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유권자들도 그래요. 자신들이 찍은 표가 어떻게 연동돼 가지고 어느 정당에 갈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민주주의 선거에서는 기본적으로 유권자가 자신이 찍은 표에 대한 예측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민주정치의 핵심이고 대의 과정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 플러스 일 협의체에서 만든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이를 깡그리 무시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더불어민주당의 삼선 의원이죠. 민병두 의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어느 정당도 과반이 불가능하고 지금도 식물국회인데 앞으로 국정이 올스톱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정치 현실에 전혀 맞지 않다는 거죠. 내각제로 바꾸면 몰라도 지금의 대통령제에서는 전혀 안 맞다는 거죠. 결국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시행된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일들, 제가 다섯 가지를 예측할 텐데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첫째는 어느 정당이든 과반수를 넘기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두 번째는 과반수를 넘는 정당이 사라짐으로 인해 가지고 다음 국회는 사실상 식물국회로 전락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될 거냐? 앞으로의 국회는 여당과 제일 야당과 협치는 물 건너가고 여당과 같은 이념을 가진 위성 여당과 손발을 맞추는 협작 정치로 전락하게 될 겁니다. 네 번째, 현재 지지율을 전제로 이천이십 년 선거 이후 상황을 예상해 본다 그러면 다음 국회의 주인은 민주당이나 한국당 이런 거대 정당이 아니고 정의당이 될 겁니다. 집권 여당인 민주당은 정의당과 손발을 맞춰야만 국회 운영이 가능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다섯 번째인데요. 다음 국회는 정의당에 의한, 정의당을 위한 정의당 독주의 국회가 될 것이고 정의당이 원하는 것들 다 들어줘야지 국정도 유지될 겁니다. 그런데 그 논란의 중심이 서 있는 정의당은 전혀 정의롭지 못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선거법 논란은 민주당의 공수처라는 칼자루를 쥐어주는 대신에 정의당은 차기 국회에서 몸통을 흔드는 꼬리가 되겠다는 야심을 표출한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선거법 논란에서 중심에 선 정당은 사실상 민주당이 아니라 정의당이죠. 정의당에 의한, 정의당을 위한 선거법 개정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정의당이 주도해가지고 만든 사 플러스 일 선거법 개정 합의안은 지역구 이백오십 석, 비례대표 오십 석, 연동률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민주당이 연동률 오십 퍼센트를 적용한 의석수를 오십 석이 아니라 이십오 석, 절반으로 깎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석은 현행대로 배분하고 나머지 이십오 석은 연동률을 적용하자는 거죠. 이걸 연동형 캡이라고 그럽니다. 민주당이 이런 제안을 한 것은 집권 여당이 과반수를 차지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보자는 심산일 겁니다. 당연히 이 경우에 제일 손해볼 것으로 예상되는 정의당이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사실은 그렇게 해도 정의당은 지금보다 거의 배 이상 늘어날 걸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뿔난 거죠. 정의당은 또 심상정 같은 정의당 실세가 지역구에서 낙선하더라도 비례대표가 될 수 있게끔 하는 석패율제까지 집어넣습니다. 전혀 공정하지도 전혀 정의롭지도 않은 반개혁적 제안입니다. 석패율제는 원래 정의당이 앞장서서 반대하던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심상정 대표 그랬거든요. 진보정당은 석패율제를 반대해왔다. 제한된 비례대표 의석수를 기준으로 할 때 석패율제는 다선 의원의 부활 통로가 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반대했었습니다. 이 석패율 제도가 실시된다 그러면 지역구에서 떨어지더라도 비례대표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본처럼 거물 정치인 한 이삼십 명이 팔십 살, 구십 살 때까지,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국회의원을 할 수 있는 평생 의원제로 변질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 의원직 세습도 허용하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개혁이 아니고 개악이죠. 그런데 정의당의 태도를 갑자기 백팔십 도 바뀌어가지고 이걸 개혁 법안이라 그러면서 석패율제를 내놓은 겁니다. 아마 심상정이 떨어지면 이거 하려고 그랬겠죠. 그런데 이 석패율 제도를 이번에는 민주당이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십육 일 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희 당으로선 중진들 재선 보장용 석패율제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한다 그러면서 민주당은 개혁하려는 것이지 개악하려는 게 아니다라고 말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의당이 또 이제 발끈하고 나섰죠. 당장 심상정 대표는 국회 본관 앞에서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이 농성 또한 코미디입니다. 왜냐면요, 지난 십이월 십일 날 황교안 대표가 국회에서 농성을 하니까 심상정 대표가 뭐라 그랬냐면, 황 대표가 지금 농성을 하고 있는데 이건 시대착오적인 권위주의적 퍼포먼스다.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래놓고 정작 자신은 또 국회 본관 앞에서 선거법과 공수처법의 원안 처리를 주장하면서 농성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남이 하면 그건 나쁜 거고 자기가 하면 좋은 거고 내로남불이죠. 여기에 자신이 애초에 제안했던 이백이십오 석 플러스 칠십오 석 연동형 비례대표제 법안을 민주당이 상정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라 그런지 아세요? 또 이건 국민 협박이라 그러면서 반대하는 그야말로 코미디 같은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마디로 당장 총선에서 한 자리라도 더 차지하는데 당의 명운을 건 전혀 정의롭지도 못한 선거법 논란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아마도 정의당은 민주당이 미끼를 던져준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때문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사법개혁의 상징이라고 싸우던 것일 것이고요. 선거법 개정 이후 정의당이 주도하는 좌파연대 독재를 꿈꿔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게 좌절될 기미가 보이니까 저렇게 뿔이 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꼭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은 희대의 사 플러스 일을 주도하는 사람이 누구냐? 문희상 국회의장입니다. 이렇게 정의당에 의한 정의당을 위한 선거법 개정을 주도하는 사 플러스 일의 판을 깔아주고 이를 정당화시키고 있는 주역이 바로 문희상 의장이라는 겁니다. 이 문희상 의장이 판을 깔아준 사 플러스 일은 스스로 협의체라고 부를 정도로 국회 내에 법적 권한도 전혀 없고 근거도 없는 그런 임의단체입니다. 근데 문희상 의장은 이를 마치 교섭단체인 것 같이 대우해주면서 이천이십 년 예산안 통과, 선거법 개정 이런 데 막 힘을 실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사 플러스 일 협의체에서 의사 일정을 논의하고 국회 예결특위가 해야 될 신년도 예산안까지 심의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국회의장이 국회법을 위반해가면서 일방적으로 민주당을 도운 겁니다. 문희상 의장이 이렇게 여당의 시녀로서 철저히 바람잡이 역할에다가 행동대까지 하고 있는 것은 아마 아들 문석균의 총선 출마하고 연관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문 의장도 이를 시인했죠. 피하지 않고 내년 총선에 출마시키겠다 그랬죠. 아들 문석균도 그랬어요. 세습 논란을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코미디입니다. 현직 국회의원 아들이라고 해서 공정한 당내 경선에 참여하는 것조차 막힌다면 억울하지 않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심지어 뭐라고까지 했느냐, 한 일간지 인터뷰에서요. 변호사 아들이 변호사 되었다고, 의사 아들이 의사 되었다고 세습이라 비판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본질을 한참 벗어난 궤변이죠. 자신이 시험 봐서 합격한 것하고 아빠 찬스를 쓴 것하고는 근본적으로 뿌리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궤변을 지금 아버지 따라서 아들도 하고 있는 거죠. 여기 대해서 한국당 심재철 원내대표가 십삼 일에 그런 말을 했어요. 입법부 수장으로 중립 의무를 지켜야 될 의장이 아들의 출세를 위해서 민주당의 선봉대 역할을 한다는 게 역사에 어떻게 남을지 국회의원으로서 참 부끄럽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충실한 입법 청부업자 노릇을 하려고 하면 당장 사퇴하고 민주당에 복당해가지고 세습정치에 올인하라 하는 게 심재철 의원의 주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문희상 의장은 자신의 이름이 더 이상 먹칠을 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에 또 다른 치욕을 남겨서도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집권여당 민주당은 더 이상 국민을 분노하게 만들면 안 됩니다. 이런 집권여당과 국회의장의 행태에 국민들이 뿔이 난 거죠. 십육 일 국회는 선거법과 공수처법을 강행하려고 하는 국회에 대해서 항의하는 한국당의 공수처법, 선거법 날치기 저지 규탄대회가 열렸습니다. 수많은 지지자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국회를 에워쌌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대규모로 모여든 것은 뭐냐? 한마디로 대한민국 정치에 민주주의가 실종될 위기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몰려든 군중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분노가 국회에 큰 영향을 줄 것이라 그러면서 여러분이 승리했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심재철 원내대표도 주인이 내는 세금으로 움직이는 국회에 들어오겠다고 하는데 국회의 문을 걸어 잠근 행위는 잘못된 것이라 그러면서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문희상 국회의장에게 강력하게 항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국민들의 분노 표출은 민주당의 선거법 개정 포기 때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에게 제일 야당과 합의 없는 선거법 개정을 즉각 중단할 것을 요구합니다. 지난해 영국 이코노미스트지가 민주국가가 독재로 후퇴하는 공식을 올렸죠. 첫째는 위기 때 카리스마적 지도자처럼 등장해서, 두 번째, 계속 적을 만들면서, 세 번째, 사법부와 언론, 군부를 자기 편으로 만들고, 네 번째, 영구집권을 위해서 선거제를 바꾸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이 세 번째와 네 번째를 패키지로 묶어가지고 패스트트랙에 올렸습니다. 이건 좌파 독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집권 세력에게 경고합니다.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지 말지 바랍니다. 위성정당과 비례정당을 만들어가지고 장기 좌파 독재를 실현하려고 하는 그 오만방자한 꿈을 당장 포기해야 될 것입니다. 의회 민주주의를 퇴행시키는 작태를 중단하지 않는다면 국민들의 분노는 하늘을 찌르게 될 것임을 분명히 경고해 둡니다. 와이타임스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